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1에서 17절 구약성경 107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앞에 쪽에 두 개만 꺼주시겠어요? 이거 온풍기 이거 좀 꺼주시겠어요? 저기, 예, 이거 하나만, 예, 이거 하나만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17장 1에서 7절, 출애굽기 17장 1에서 7절, 구약성경 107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107페이지, 예, 출애굽기 17장 1에서 7절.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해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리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힘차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이 있습니다. 아멘. 이 신경기술 끄기의 기술이라는 책을 썼던 미국의 유명한 작가인 마크 맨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올해 초에 한국을 방문해서 약 한 달 정도 한국을 이렇게 여기저기 탐방도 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본 다음에 한국 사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우울한 나라. 세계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우울한 나라. 그리고 그 이후로 너무나 치열한 경쟁과 살인적인 경쟁과 성과에 대한 압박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힘들다고 했습니다.
또 한국은 또 유교 사회였는데 원래 오랫동안 유교 사회였는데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였는데 서구의 자본주의가 들어오면서 자본주의가 갖고 있는 좋은 것들, 예를 들면 뭐 자유로움이라든지 개인주의 이런 것보다는 좋은 건 다 빠지고 오직 돈만, 돈으로 모든, 그러니까 왜냐하면 체면이잖아요. 보여지는 거, 돈으로 보여지는 왜. 그래서 물질 만능주의가 너무 지배를 하고 있고, 그래 또 그렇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반작용으로 정말 또 놀이에 미친 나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밤새도록 불이 켜져 있잖아요. 술 먹고 노래하고 온갖 게임 산업이. 들어보니까 이 애견 카페, 뭐 애완견, 외환 뭐 각종 뭐 요즘 뭐 별의별 뭐 이렇게 애완동물 카페가 있다는데 이런 카페가 있는 나라가 한국뿐이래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짧은 시간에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놀이문화. 한국 사람들에게 딱 맞죠. 한국 사람들 뭐 1시간, 2시간 하라고 하면 짜증내요. <laughs> 한 10분, 20분 딱 해가지고 짧은 시간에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거. 게임. 너무 그래서 많은 폐단을 낳고 있다고 한국 사회를 진단하면서, 그러니까 대부분 요즘 보면 너무 뭐 K-팝 이런 거 K-컬처 때문에 한국이 세계에서 뭐 국뽕하는 유튜브가 너무 많던데, 이 사람만큼 한국을 아주 정확하게 진단을 하면서 그래도 마지막에 덕담처럼 뭐라고 했냐면, 한국의 오랜 역사를 보니까 그래도 수많은 위기를 다 극복해온 회복 탄력성이 탁월하기 때문에 한국이 잘 일어날 거라고, 예, 그 사람의 믿음은 없지만 덕담으로 끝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말을 들어보면서 야, 뭐 틀린 말은 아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우울한 나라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술을 얼마나 먹는가? 한 주에 평균 13.5잔을 약 14잔을 마신대요. 14잔을. 여러분, 이게 술고래로 유명한 러시아의 2배고 미국의 4배랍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술을 그냥 들이부어 마시는 거예요. 그냥. 여기 있는 분 저와 여러분 안 먹잖아. 그럼 도대체 누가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laughs> 여러분도 밤에 몰래 마셔요. <laughs> 얼굴들이 <laughs> 묘하네. <laughs> 예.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많이 마셔요. 그렇게 많이 먹고 마시고. 왜? 스트레스가 너무 많으니까. 뭐 어떤 <laughs> 연예인 그 나 혼자 산단가 나온 사람을 보니까 이 사람은 운동에 노래방 가서 뛰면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 <laughs> 그냥 1시간, 2시간 주구장창 그야말로 미친 듯이 친구들하고 그 땀 흘리면서 그게 운동이라더라고. 스트레스 푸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놀이와 놀이에 재미에 미친 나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참 세상 원래 인생이 광야길이라서 힘이 든데 대한민국은 어쨌든 간에 뭐 잘 하나님의 은혜에서 회복이 되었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실은 참 사실 많이 병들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참 정신적으로도 많이 병들고, 그래서 여러분 사실 뭐 자살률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까? 이건 참 국가적으로 치유가 될, 이제는 이제 경쟁과 성과가 아니라 인생의 가치를 좀 뭔가 이게 좀 새로 논의해야 될 때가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맨날 돈 많이 벌고 뭐 1등하고 이게 인생의 목표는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뭔가 인생다운, 삶다운 삶을 살고 더불어 함께 살고 인생을 또 즐기기도 하고, 뭐 우리나라는 뭐 거기 얘기 들더라. 우리나라가 게임이 세계적으로 잘하는 이유는 간단하대요. 그냥 회사에 들어가서 밥만 먹고 눈만 뜨면 <laughs> 게임을 하고 연습을 한대. 뭐 우리의 삶이 그렇잖아요. 학생들은 눈만 뜨면 하루에, 고등학생들이 하루에 5시간 반을 잔다든가요, 평균. 14시간을 공부하는 거예요. 학교 가서 공부하고 또 학원 가서 또 돌리고, 부모들은 맞벌이 해가지고 그 사교육비 갖다 대고. 이 한국 사회 자체가 결코 건강한 사회가 아닙니다. 뭔가 분명히 잘못됐어요. 예, 문제는 이런 시대에 우리 복음에게 우리 교회의 신앙에 무엇을 요청하는가 했습니다. 저는 많이 생각을 해보니까, 야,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복음은 치유의 복음이 아닐까. 사람들의 마음에 너무 많이 상해 있고 우울하고 힘들고 한데 정말 치유의 복음. 그러면 간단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치유가 돼야 돼요. <laughs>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믿는 걸 떠나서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무슨 치유를 주겠어요. 내가 힘들면 늘 나오는 게 불평이고 원망이고 다른 사람 찌르고 그잖아요. 내가 은혜로 충만하고 마음이 건강하고 회복이 되어 있어야 다른 사람들을 뭐 살리든가 치유하든가 할 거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말씀은 참 우리에게 좋은 통찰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가다가 이런 물이 없으니까 모세를 원망하죠. 모세한테 그러잖아요. 물을 내려오라고. 모세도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한두 명도 아니야. <laughs> 여러분, 뭐 몇 명이면 어떻게 해보겠지만 몇백만의 백성이 광야에서 물이 없으면 그 괴로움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죠. 하나님, 이 백성이 조금 있으면 나를 돌로 던지겠습니다. 그 기세가 얼마나 싸나운지 좀 있으면 모세를 돌로 쳐 죽일 판이야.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히 이 광야에, 그러니까 이 출애굽의 광야 40년 세월을 읽은, 특별히 모세오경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감사하고 찬양했던 것은 눈에 띄는 대목은 딱 하나 있는데 어디냐면 이 홍해가 갈라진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밤새도록 찬양하고 감사했다고 나오는데, 거의 대부분 보면 다 원망과 불평이 써져 있습니다. 물이 없어. 그리고 15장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홍해가 갈라진 사흘길에 또 이 광야길에 대해서 물이 없고 물이 쓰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또 원망했다고 나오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려운 일을 만나면 늘 얘기하잖아요. 애굽에 죽을 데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 데려왔느냐. 뭐 광야에 길이 없으면 뭐 심지어 이러잖아요. 너무 만나와 메추라기를 맨날 먹으니까 지겨워, 또 딴 거 먹고 싶어. <laughs> 이렇게 오라고. 뭐 길이 힘들어서 물이 없어서 모세가 마음에 안 든다고 또 반역하고. 그래 보면 우리의 모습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죠. 거의 대부분 원망과 불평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이 왜 그렇게 원망과 불평이 많이 있을까요? 원망과 불평이 간단해요. 그들의 삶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이야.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서 지금 출애굽하는 그 순간까지 이 애굽에서 채찍 맞고 내 아침부터 저녁까지 벽돌 찍어서 성 만드는 일을 하다 왔잖아요. 뭐 이렇게 인생이 좋았겠어요. 힘든 거야. 또 광야에 갔는데 그래도 뭐 출애굽해가지고 뭐 홍해가 좀 갈라지는 건 잠깐이지만 보면 맨날 뭐 만나니 메추라기 와서 그거 먹고 가는데 물도 없어. 그러니까 또 막 그 원래 몸에 쪄들어 있는 원망과 불평이 부글부글부글 올라옵니다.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모세를 잡아먹으려고 달달달달 먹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 그들의 삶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게 몸에 쪄들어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왜 그런 상황으로 그들을 몰아가고 있냐면, 물이 없으면 분명히 이 사건이 일어날 걸 아는데, 그럼 안 그래도 저 인간들 저렇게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하나님이 왜 이 조금 있으면 이렇게 할 걸 다 알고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 물이 없는 상황으로 집어넣어 버렸을까요? 여러분, 여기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인데 왜 하나님이 그런 상황을 허락하시냐면 이스라엘 백성의 그 나와야 될 원망과 불평과 불신앙의 저 영혼의 밑바닥까지 그 죄들이 토해낼 때까지 하나님이 그 상황을 허락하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왜 어려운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 일이 있어야 우리 속에 저 깊은 곳에 있는 것이 낚싯바늘에 끌려오듯이 우리 속에 이 꾸정물들이 하나 다 올라옵니다. 여러분, 광야에 먼지가 비가 내리면 먼지가 안 나요. 그렇지만 물기가 없으면 사람이 한 발만 봐도 먼지가 푸락푸락푸락 올라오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우리 인생에 은혜가 없고 삶이 힘들면 우리 속에 저 깊은 곳에 있는 원망과 불평이 그냥 뿌글뿌글뿌글뿌글 수증기 끓는 것처럼 올라와요. 저는 요즘 어떤 불평이 올라왔냐면, 이런 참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센 불평이었는데 뭐냐면, 하나님, 제가 이렇게 어려운 인생을 사는 건 다 하나님 이런 집안에 태어나서 나를 이렇게 살아오게 만든 거 아니냐고. 마지막에 불평이 뭐냐면 하나님 탓이야. 근데 제가 목회까지 해갖고 수십 년 신앙생활 했는데 이런 불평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마음속에 <laughs> 최근에 올라오는 불평이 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아요? <laughs> 마음속에 올라오는 게 뭐냐면, 근데 이건 답도 없어. 이거 하나님 탓이잖아요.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의 주권이라며. 내가 뭐 태어나고 싶어서 여기 태어났어. 이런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어요. 이거 내가 선택한 게 뭐 있어요? 하나님 탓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불평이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 올라올까요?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거기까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저 영혼의 깊이에 있는 원망과 불평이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없어서 그때 저 오랫동안 박혀있는 수백 년간 박혀있는 원망과 불평의 DNA가 나와야 되는 것처럼 저도 나와야 될 부분이 이제 막바지에 있는 그 원망과 불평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망과 불평을 뭐 그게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나와야 될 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쁜 건 토하게 하시고 좋은 걸 주려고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캄보디아의 시골에 어느 갔던 선교사님 사모님이 너무 계속 힘든 일이 있어서 너무 괴로운데 늘 하는 말은 하나님 감사해요, 괜찮다고 하니까 더 힘든 일이 어느 날 또 생겼어요. 그래서 그 마을의 인근의 이 강가에 나가서 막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괴로워요 막 하고 울면서 기도하는데 마음속에 그런 감동이 오더랍니다. 그래, 너 지금 힘들잖아. 너 지금 힘들잖아. 내가 그 얘기를 좀 듣고 싶어. 맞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야, 뭐 모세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와더라도 뜯어먹을 판이야. 힘든 건 힘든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뭐랍니까? 마음속에 깊은 것들이 빠져나가고 가장 최종적으로 좋은 게 몰려들어오는 것입니다. 이게 섞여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렇게 뽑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그런 상황을 허락하는 것은 뽑아내야 될 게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저의 최종 버전은 뭡니까? 이거 다 하나님 탓 아닙니까? 왜 나보고 회개하라고 하세요? 하나님이 잘못해놓고. <laughs> 다 하나님 탓 아닙니까? <laughs> 하나님도 그럴 거 아니야. 야, 너 요즘 완전히 답이 없다. <laughs> 목사가 저라고 있으면 어떡하냐. <laughs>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그 마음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뽑혀야 뭡니까? 제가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라는 찬양이 나오지. 이 원망과 불평이, 나도 몰랐던 이 원망과 불평이 저 영혼 중에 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게 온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상황까지 저를 뭐예요? 원망과 불평이 나올 것을 나올 때까지 지금 쥐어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 오늘 그래서 이 상황을 안고 모세가 나와서 기도할 때 모세가 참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하죠. 부르짖다, 아니 기도했다고도 안 해요. 부르짖었다고 해요. 뭔 얘기예요? 하나님, 정말 못 살겠습니다. 제가 수백만의 저 백성을 무슨 수로 물을 해결합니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돌로 칠판입니다. 모세도 그냥 얘기하지 않고 뭡니까? 자기의 힘든 것을 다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모세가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자기의 뭐라고 합니까? 돌로 칠판이에요. 지금 모세도 힘드니까 힘든 걸 얘기하는 거예요. 돌로 칠판이에요. 모세의 그 깊은 그 마음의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하나님, 저 인간들이 은혜도 모르고 <laughs> 이제는 좀 있으니까 나를 죽일 판입니다. 모세도 모세의 힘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힘든 인생길에서 정말 우리의 마음 문이 열리려면 기도가 하는 게 참 중요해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먼저 뭐예요? 우리 마음에 깊은 것을 꺼내놓는 게 중요합니다. 정말 마음에 분노가 가득한데 용서하겠습니다, 용서합니다, 용서하지 말고 어휴 하나님 저 인간 손 좀 봐주세요. 시편에 나오잖아요. 지옥에 보내버리소서, 음부에 떨어지게 하소서. 뭐라고 하죠 알아요? 그 인간 그 집안은 다 병신되게 하시고 다 망하게 하시고 이렇게 막 살벌한 저주가 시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누가? 모세가 아니 다윗이 하고 있어요. 힘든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면서 여러분 뭡니까? 그렇게 되게 하면 그 마지막에 남는 것이 다 빠져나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세가 부르짖으면서 자기 이 삶을, 이 현실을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해결책을 주죠. 그것은 이스라엘 장로도 데리고서 나일강을 쳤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호렙산에 올라가서 반석을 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서 보니까 이스라엘 장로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까 그 일이 그대로 행하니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모세가 반석에 올라가서 지팡이로 반석을 치니까, 다른 성경 본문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의 78절에 보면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리. 여러분, 모세가 반석을 치니까 뭐가 했어요? 반석이 갈라지면서 뭡니까? 물이 그야말로 폭포수처럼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옹달샘이 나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영어로 gushed out이라고 표현하는 이게 뭐냐면 솟구친다는 표현이에요. 물이 어느 정도 나왔느냐? 마른 땅에 강같이 나왔습니다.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물이 쏟아져 나와서, 그래서 뭡니까? 수백만의 백성들이 흡족히 먹고도 나올 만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정말 하나님께 힘든 순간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내 마음의 모든 어둠을 잠재울 수 있는 성령의 생수가 이렇게 폭포수처럼 터져나올 줄로 믿습니다. 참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뭐예요? 우리 마음이 회복되어서 세상을 이 성령의 생수를 흘려보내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오늘 표현을 보면 물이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좀 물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폭포처럼 흘러나와서 강처럼 정말 수백만의 백성들이 먹을 수 있는 놀라운 이 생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 사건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신령한 음료를 받는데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서 마셨으며 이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물론 출애굽기에서 있는 17장의 사건을 뭐예요? 반석에서 물이 난 사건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일어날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일어날 성령의 생수가 임할 그 사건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칠 때 반석에서 물이 확 갈라지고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몸을 찢고 상해서 죽음 당하시고 또 부활한 뒤에 성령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갈 때 이렇게 놀라운 성령의 생수가 흘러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겠습니까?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정말 정직한 마음으로 모세처럼 부르짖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은 사실 성경적으로 나쁘다 좋다 원망이 죄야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냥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광야에서 물이 없잖아요. 뭐 물이 없으면 죽어야지 어떻게. 그러니까 그들의 절박한 현실 앞에서 모세의 멱살이라도 붙잡고, 아니 모세의 뭐라도 붙잡고 지금 해결을 봐야 될 판이니까. 그나마 모세가 해결하지 않겠어요. 모세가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모세는 뭡니까? 가서 기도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어디 가나 사람들이 다 지금 너무 마음 힘드니까 다들 그냥 누구만 받치면, 우리나라가 왜 그렇게 진보와 보수가 극렬히 싸우냐면 그 모든 분노를 지금 정치 에너지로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맞아요. 심리적인 내란 상태가 맞아. 여러분, 인터넷에 한번 댓글을 보세요. 저도 한 번씩 들어가서 댓글 전쟁을 하는데 보면 막 살벌해요. <laughs> 근데 저도 그 안에 들어가서 있다 보면 그 댓글의 영에 사로잡혀가지고 막 적어요. <laughs> 그러면 또 한 번씩 보면 아니 거의 한 10초 내에 3, 4개의 댓글이 올라와요. 저도 한 번씩 그 싸우는 재미 때문에 에이 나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laughs> 들어가서 하는데 사람들의 마음의 분노가 이렇게 막 끓어오릅니다. 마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뭐 어디 원망할 데가 없으니까 막 모세를 붙잡아 놓고 막 달달달 볶는 것처럼 사람들의 마음에 지금 이렇게 싸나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 모세가 정말 이 모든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들이 나를 돌로 칠 것 같습니다. 나의 힘든 현실과 우리 삶의 힘든 현실을 끌어안고 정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여러분, 요한복음 7장 30절 38절의 말씀이 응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모세처럼 우리 삶의 힘든 현실, 우리 사회의 힘든 현실 모든 것을 끌어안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여러분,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놀라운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우리가 먼저 충만하게 적셔지고 여러분 힘든 사람들을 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 안 하는 거 간단해요. 여러분, 광야에서 먼지가 풀풀 나는 광야에 비가 내리면 먼지 절대 안 납니다. 간단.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제가 원망 안 할게요. 불평 안 할게요. 아니요, 은혜가 떨어지면요 나도 모르게 조건반사적으로 해요. 힘 만들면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내 마음에 생수의 강이 충만하게 흘러들어와서 은혜의 단비가 내리고 은혜의 폭포수가 와서 내 마음에 은혜로 충만하게 적셔 있으면 찬양이 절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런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치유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그냥 이스라엘은 지금 분노가 끓어오르고 끓어올라서 여러분 막 진부는 보수를, 보수는 진부를 잡아먹을 듯이 그야말로 우리나라처럼 지금 불타는 에너지가 많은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 아까 그 초기에 마크 맨슨이 했던 말 있잖아요. 미친 듯이 놀이를 추구하는 나라가 그만큼 견디기 힘든 지금 그 에너지들이 스트레스가 몰려오기 때문에 어딘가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부르짖는 기도가 이 모든 어두운 에너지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 던지게 만들고 예수님의 폭포수 같은 은혜의 강물을 터오르는 여러분 그 은혜의 물결을 들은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전쟁에서 볼 때 2차 전쟁이나 우리나라 6.25 때도 화천댐을 여러분 미군이 어뢰를 쏴서 폭파시켜가지고 화천댐을 무너뜨렸어요. 여러분 그건 어떤 면에서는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의미지만 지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댐에다가 은혜를 어마어마하게 저장해놨다가 때가 되면 여러분 뭐랄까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은혜의 댐이 확 터져버려서 우리의 심령에 있는 모든 걸 청소해버리고 이사에 있는 모든 것을 청소해버리는 역사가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 반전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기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이 세상을 치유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의 영혼도 우리가 감당을 못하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한다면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가 생수의 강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에 펑펑펑 솟아올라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정, 놀라운 치유의 강물이 넘치게 흐르도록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